안녕하세요, 단짠단짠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혼돈의 성역에서 8초 만에 몬스터 잡는 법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이 방법은 룬이나 재료 아이템을 파밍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. 원리를 설명드리자면 혼돈의 성역에는 왼쪽과 오른쪽에 2개, 그리고 위쪽에 봉인이 1개 존재하는데 봉인을 누르면 유니크 몬스터가 나타납니다. 각 유니크 몬스터를 잡고 봉인을 전부 해제하면 몹이 전부 죽게 되면서 디아블로가 나타나는데 그 트릭을 이용하는 겁니다. 간단하게 제가 하는 방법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사진과 같이 맵 모양에 따라 오른쪽 봉인 하나를 제외하고 나머지를 전부 누른 다음 나오는 몬스터를 없애주세요. 헷갈리다면 영상을 처음부터 보면서 참고해주세요. 그 다음 여기가 제일 중요한데 8초 안에 잡지 않았던 몹들은 전부 마주친 다음 마지막에 봉인을 눌러주면 마주쳤던 몬스터들이 죽으면서 아이템을 드랍합니다. 마주치지 않고 봉인을 누르면 아이템을 드랍하지 않으니 꼭 마주치고 와주세요. 마지막에 디아블로는 보너스로 잡아주시면 됩니다. 오늘의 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도 유익한 팁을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 돼. 짐이 너무 많아.